언약궤 옆에서 잠을 자던 사무엘이 커서 어른이 되었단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을 세웠어. 그 이름이 사울이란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울은 말씀을 놓치고 언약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지. 이새의 아들 중 새 왕을 보았으니 가보아라. 사무엘은 이새의 집으로 향했단다. 그리고 이새에게 말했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를 하자. 그리고 여기 중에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있도다. 아들들을 모두 내 앞으로 데려와라. 그래서 이새는 자신의 아들들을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어. 첫째 아들을 지나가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 이 자가 아니니라 하시는 거야. 그래서 둘째 아들을 지나가게 하는데 이 자도 아니니라 하였어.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모두 아니라고 하는 거야. 어? 그런데 이새의 아들 중에 왕이 될 자가 있을 거라고 했는데 누구지? 바로 막내 아들 다윗이었어. 다윗은 그때 양을 치는 목동의 일을 하고 있어서 사무엘이 보지 못했지. 다윗은 양을 치는 시간에 시를 쓰고 찬양을 하며 항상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렸고 양을 한 마리도 놓치지 않는 실력을 준비했단다. 그런 막내 아들이 있다는 사실을 들은 사무엘은 막내 아들을 데리고 와라. 그가 오기 전에는 식사 자리에 앉지 않겠다 하고 말했어. 이새는 급하게 다윗을 데려왔지. 다윗을 본 사무엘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 기름을 부음받은 다윗은 그때부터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어. 사무엘은 언약궤와 성전 건축의 언약을 전달했고 다윗은 그것을 사명으로 붙잡은 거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 그리고 언약궤를 되찾았지. 또한 언약궤를 둘 성전의 언약을 떠올리며 성전 건축을 준비했어. 그리고 그 언약을 아들인 솔로몬에게 전달했지. 다윗은 솔로몬에게 말했어.
여호와께서 모든 일을 행하시고 나에게 알려주셨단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너에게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해 감사하며 기도했어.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잡고 함께 기도해 볼까?